제목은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새 언약의 일꾼. 좀 여러분들 이걸 좀 이전에 들었던 얘기를 통해서 이게 무슨 의미인지 이해하는 분들도 계시고 이게 또 무슨 소리야 그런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새 언약의 일꾼. 자, 새 언약의 일꾼이에요. 과거에는 율법을 통해서 또 율법으로 살았어요. 율법으로. 그리고 율법은 사실 우리 죄를 지적하는 것이고 또 율법을 통해서는 우리가 구원 못 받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율법으로 살아가는 사람, 율법을 최고로 여기는 사람, 그리고 율법의 일꾼으로 그들이 생각하고 그리고 유대인 지도자들에서 추천서를 받은 자, 여기 일꾼들, 이들은 지금 사도 바울의 사도성에 대해서 부정하고 있거든요. 자기들은 누구에게 추천을 받았어요? 그래도 권위가 있어요. 그래도 이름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도 그 사회에서는 그래도 이름 대면 알만한 그런 사람들에서 추천을 받았으니까 얼뜻 보기에는 대단한 것 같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전혀 위축되지 않아요. 왜요? 나는 이 추천서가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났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하나님. 그래서 나는 이 추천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 그런데 오늘 여기부터 계속해서 이게 4장, 5장까지 자기 사도성에 대해서 쭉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포스톨로스라요. 예. 아포스톨로스, 보내졌다 이거죠. 자, 우리도 그렇게 사도들이 하나님의 부름받고 소명받고 일꾼 쓰임받는 것처럼 우리도 오늘이나 이 시점에서는 우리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그런 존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반 율법도 맡은 자들을 대단하게 여기고 그것도 영광되었는데, 그런데 우리는 더 영광되지 않느냐. 자, 우리 한번 성경 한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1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자, 11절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자, 새 언약의 일꾼이 이렇게 영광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 새 언약의 일꾼이거든요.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의 직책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영광스러운가. 자, 영광이라는 주제에 우리 교회가 표로 삼고 우리가 한 해를 살았던 적이 있었어요. 오늘 이 본문 참 좋은 것 같아요.
영광에서 영광 또 설명에서 또 영광 나오는데 너무 멋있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의 직책이 이렇게 영광스럽다는 거죠. 자, 오늘 사도 바울은 유대 지도자로부터 추천서는 받았지 않았어요. 근데 고린도 교회 당시의 사람들이 지금 이걸 따지는 거예요. 다는 아니고 몇 사람. 항상 몇 사람이에요. 항상 몇 사람. 제가 아는 지난번에도 그분하고 한 몇 시간 같이 얘기했지만 한 5만 명 모이는 교회. 그분이 이제 현직에 계셨을 때 한 분은 변호사인가 검사 출신인가 봐요. 근데 교회에서 그렇게 힘들게 했나 봐. 막 심지어 목사님 비판하는 책도 쓰고 막 그랬나 봐. 그런데 그 자기 관점의 신앙이거든요. 사람들이 너무나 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이분 오래 못 살았어요. 어쨌든 오래 못 살았어요. 그냥 얼마 못 살았어요. 어쨌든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의 종이 주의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함께하는 것이 귀한 거예요. 만약에 부족한 거 있다면 그거는 이렇게 서로 고쳐나가면 되는 거고. 왜? 완전한 사람은 없잖아요. 자, 오늘 사도 바울이 추천서는 없지만 나에게 영적 추천서가 있다. 그는 뭐냐? 하나님이고 그리고 또 너희다 이렇게. 그래서 너희는 뭐라 그랬어요? 오늘 그리스도의 편지. 따라서 그리스도의 편지. 편지. 그리고 과거 성경에는 신비라는 마음, 신비라는 표현을 쓰는데 지금 마음에 글을 썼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도 바울의 새 언약의 일꾼으로 그 사역을 하면서 풍성한 열매 맺히고 성도들의 삶이 거룩하고 영광스럽고 그리고 복음으로 자유하게 되고, 그래서 이들이 그들의 사랑하는 삶의 모습 자체가 이미 그 마음에 편지를 쓴 것처럼 모든 이들에게 마치 보여지는 것이다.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죠. 놀랍지 않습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거는 대단한 거예요. 그거 맡은 것도 대단해요. 모세가 그런 자였고 과거의 율법이 바로 그거고, 율법을 몇 가지로 요약을 하게 되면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그러나 우리가 구약의 내용만 율법이라고 보지 않고 사실 전체 이거 하라 이거 하라 이렇게 하지 마라 다 율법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영으로라 그랬어요. 율법은 죽이는 거라 그래서 죄를 지적하고 깨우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게 하는 것이지만은, 그러나 영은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복음은 우리를 영광스럽게 합니다. 우리를 구원합니다. 그리고 자유케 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성령으로 살아가게 하는 삶. 이거는 새 언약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에스겔서 36장, 36장에도 동일하게 나와 있어요. 새 영을 내가 너에게 부어주니. 이거는 하나님의 새 언약의 일꾼으로 쓰임받을 때 나타난 그 결과들. 성도들이 복음 안에서 예수 안에서 죄를 이기고 그리고 자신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환경을 다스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가장 강력한 것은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성령님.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그래서 그분 말씀으로 그분을 사랑해서 지켜나가 그분을 섬길 때 우리는 그 자체가 영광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이렇게 하는데 또 사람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또 세우고 제자양 삼고 그들을 통해서 또 다른 제자를 삼을 수 있도록 하는 이 모든 것은 너무 귀하고 아름답고 또 영광스럽다 이거죠. 새 언약의 일꾼의 그 결과가 어떤 것이냐. 결국 살리는 거예요. 살리는 거. 우리가 이제 요즘 여호수아서를 쭉 보는데 오늘도 참 내용이 좋았어요. 세겜에서의 언약. 그러나 또 이것은 어디서의 언약의 과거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의 언약을 생각해보고 그 이전에 아브라함의 언약 생각. 아브라함의 언약. 자, 내가 이 땅을 다 너에게 줄 거야. 그러면서 세겜에서 언약이 있어요. 또 창세기 거기 보면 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에 대한 축복을 약속하죠. 없어요. 아내는 나이 들었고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모든 걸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 인생을 지으시고 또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창조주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 엘로힘은 능력이 있다 그런 뜻이에요. 능력이 있다 이거죠. 모든 걸 하신다 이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자, 이런 언약을 통해서 구약에는 어땠어요? 이렇게 약속하셨다. 근데 세겜에 와서의 약속, 이것은 여호수아 24장에 나온 약속은 뭐라 그랬어요? 자, 거기서 과거의 언약을 추억하게 하면서 오늘 이 역사를 다시 한번 흩어보게 해요. 자, 과거에는 말씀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때를 기다리시고 마침내 이루신 하시고. 근데 오늘 세겜에서 어땠어요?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너희가 찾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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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겨라, 섬겨라, 섬겨라. 세 번을 말씀하셔요. 예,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하겠다고 말씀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24장에 보면 세 가지로 질문하죠. 너희는 섬길 수 없다. 왜 섬길 수 없냐면 너희들이 온전히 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섬긴다면서 이를테면 이거는 이성과의 관계를 생각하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여인이 있는데 근데 그거 말고 다른 외간 남자를 생각하고 그를 따라가고 남편을 속이고 아니면 아내를 속이고 이런 관계가 지금 부지기수잖아요. 자, 그럴 때 그 내용을 알았을 때 이거 속이 뒤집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라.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여호수아 입장에서 나와 내 가족은 여호와만은 섬기겠노라. 자, 이렇게 선언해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또 물어요. 너희 우상숭배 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상숭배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증거를 대라. 우리가 안 하겠습니다. 우리가 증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언약의 약속을 통해서 지금은요, 어디에 여기가? 세겜이, 세겜. 세겜은요, 야곱이 살고 야곱이 번성했던 장소예요. 그 다음에 이곳에 누가 장례 치르게 되죠? 장례가 치러져. 아브라함 또 그 아내 사라 같은 경우에 보면 어디서 장례 치르죠? 막벨라굴. 그런데 요셉은 어디서 장례 치르죠? 요셉은 세겜에서 장례를 치러요. 세겜. 그러니까 이 세겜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죽음을 주신 사건이 있었다고 한다면 오늘 세겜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요셉을 통해서 주는 거예요. 요셉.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걸 기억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세겜에서 지금 언약을 하는 거예요. 이건 더 나가서 뭘 생각해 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죠. 자, 벳사 광야에서 어떻게 그분이 일을 했는가? 벳새다 광야에서 예수님, 자, 요셉하고 이 사역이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요셉이 한 뭐예요? 먼저 애굽에 가가지고 먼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러나 애굽의 총리가 돼요. 총리가 돼가지고 그 흉년이 들었을 때 그 위기 때를 극복하게 해요. 이런 탁월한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고 여러분 자녀가 그렇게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요셉 같은 자녀. 우리 청년들, 우리 학생들 기도할 때처럼 요셉 같은 다니엘과 같은 그런 지도자가 되기를 축복하는데요. 반드시 기도를 받은 우리 청소년들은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한 일이 뭐예요? 굶어 죽어가는 양식이 없는 자들에게 양식을 공급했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면 예수님은 벳새다 광야에서 배고파 굶주려 있는 그들에게 양식을 나눠줬잖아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신령한 떡이라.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이 떡을 마시는, 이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하지 않아요. 그러나 내가 주는 것을 마시는 자 영생하리라. 내가 주는 떡을 먹는 자 풍성하리라. 할렐루야. 주님은 우리에게 양식을 공급하신 분이에요. 생명의 양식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생명의 양식이고 생명의 양식이라는 찬양도 있잖아요. 새 언약의 일꾼은 결국 어떻게 쓰임받냐면 결국 양식이 없어 굶주는 그들에게 생명 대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들로 거듭나게 하고, 그건 이제 성령께서 하신 일이지만 그래서 이 땅에 복음이 편만하게 전파되고 많은 이들이 구원받게 하는 이런 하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는 그런 주역이 된다는 거예요. 새 언약의 일꾼은 옛 언약의 일꾼보다 훨씬 낫습니다. 더 영광스럽습니다. 더 정말 위대합니다.
모세 대단하잖아요. 모세의 지도력 보세요. 막 지팡이 던지면 막 역사도 나타나고 재앙도 나타나고 마지막에는 유월절 어린 양을 잡지 않았던 집안은 장자가 다 죽어나가고 결국 바로가 끝까지 무릎 꿇지 않더니 마지막에 무릎 꿇잖아요. 다 나가라. 다 가지고 가라. 또 보석도 내주잖아요. 그렇죠? 그래 굉장히 많이 가져 나왔잖아요. 이거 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성전도 건축하고 그랬죠. 너무나 많이 가져오니까 중요한 얘기예요. 너무나 많이 가져. 이제 제발 그만 가져라. 하나님 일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일은 어떻게 마음을 하나님께 드린 게 여기에 마음을 드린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게 헌신하는 것이고 헌신할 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은혜와 그 역사는요 풍성함입니다. 기적과 능력과 영광을 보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보세요. 어린아이의 이 헌신. 물고기 몇 마리? 몇 마리? 몰라요? 오병이요, 오병이요. 두 마리 앞에 서면 가끔 헷갈려가지고 거꾸로 얘기할 때가 있거든. <laughs> 오병이요. 그래서 잠깐 기다렸다 이런 거야. 가끔 보면 이렇게 막 말이 이렇게 꼬이기도 하고 뭐 하고도 모르고 영상 보면 그때 이제 기억나는 그런 게 있는데 오병이어의 이 헌신을 한 아이. 자기 먹어도 배부르지 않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풍성하게 하시고, 저는 단언합니다. 이 아이의 내용이 거기 기록되지 않았지만 이 아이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그 복을 받았고 이 아이는 아마 세계적인 인물이 됐을 줄 믿습니다. <laughs> 저기 그 유럽에서 영국에서 그 부흥회를 하는데 그 눈이 왔어요. 그래서 딱 한 명 왔어요. 눈을 넘고 넘어가지고 한 명 왔어. 그러니까 부흥사가 이름 있는 부흥사 와가지고 부흥회를 인도하는데 어린아이 한 명 놓고 부흥하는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 사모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무도 못 오니까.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알죠? 어? 기억하겠어요? 한 명을 놓고 목사님이 이제 사모님하고 이렇게 목사님하고 그러니까 부흥 강사가 한 명 헌금 들 때 헌금이 없어요, 아이가. 주님, 제 몸을 드립니다. 은혜를 받았어요, 아이가. 제 몸을 드립니다. <laughs> 그렇게 드렸는데 이 아이가 나중에는 아프리카를 복음화하는 유명한 사람, 위인전에 나오죠. 누구죠, 이름이? 예? 리빙스턴. 따라서 해보세요. 리빙스턴. 여러분, 이 오병이어를 드렸던 이 아이, 성경 기록은 없어요. 제가 또 뭐 여기저기 읽다 보니까 뭐 연결성이 없어가지고 못할 수 있지만은 하여간 하나님이 위대하게 쓰셨을 거라 생각해요. 여러분, 우선 이 아이는 영적 부유함이 있어요. 그리고 주님을 신뢰하고 따라갔기 때문에 모든 걸 드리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 전폭적으로 그 인생을 책임지는 줄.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거 하나님 주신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힘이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건 오늘 본문 내용하고 상관없어요. 그러나 오늘 내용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것, 이거 하나.
새 언약의 일꾼을 쓰임받고 이렇게 쓰임받으세요. 그럼 하나님 여러분들을 위대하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더 영광스럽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삼일예배가 이 코로나 팬데믹 이런 거라서 좀 줄어들었는데 여러분 삼일예배 놓치지 마세요. 예. 삼일예배 놓치지 말고 기도자는 놓치지 말고 또 모든 시간 하나님 앞에 가자. 여기가 내 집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집으로 파송받는다 생각하세요. 그래서 저는 휴가 가더라도 늦어도 꼭 여기 와서 단 1분에도 설교 못 들어도 여기서 단 1분에도 기도하고 인사드리고 목사님한테 인사드리고 집에 갔어요. 예, 첫 번째 휴가는 한 13개월 때쯤에 나와 1년 한 13개월 넘어서 왔어요. 그러니까 고생했죠. 전방부대고 그리고 걸어서 9시간 걸어 나와야 되고 참 너무 힘들고 어려웠는데 자주 꿈을 꿔서 어떤 꿈을 꿔냐면 꿈을 꾸다 일어나면 땅굴 파다 가면 이제 거의 우리 집인 거예요. 그걸 한두 번 꾼 게 아니에요. 얼마나 고향이 그리웠으면. 어쨌든 전방부대에 있다가 나왔는데 어머니가 맨발로 뛰어나오시더라고요. 어쨌든 그게 부모님의 사랑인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새 언약의 일꾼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목사하고 선교사, 무슨 교사 이런 분들에게 준 게 아니라 하나님 복음을 가진 자가 모든 이들에게 이 복음을 전한다면 여러분들은 새 언약의 일꾼이 된 줄 믿습니다. 이건 영으로 하는 거예요. 율법이 아닙니다. 영으로 하는 거예요. 영은 뭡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온전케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성령으로 해요. 그러니까 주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율법의 요구를 응하셔서 다 해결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린 못 지켜요. 근데 주님이 대신 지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린 못해요, 지금도. 그러나 성령으로 하면 가능해요. 사랑도 성령으로 하면 돼요. 원수 사랑도 성령으로 하면 돼요. 용서도 성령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새 언약의 일꾼의 삶의 모습은 이렇고, 이런 것 자체가 마치 너희가 나의 편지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를 보면 마치 바울을 본 것처럼 예수님을 본 것처럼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 본 것과 같은 그런 편지라고 하는 거는 보여주면 받으면 어떻게 해요? 그거 가지고 그 사람을 알게 되잖아요. 그 사람을. 그래서 결국에는 모든 걸 이해하게 되고 또 글의 어떤 구조와 그 내용에 따라서 감동을 받게 되면 그대로 움직이게 되잖아요. 예, 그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말씀 따라 움직이시고 새 언약의 일꾼으로 쓰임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쓰임받고 또 하늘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잠깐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저희들 오늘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 언약의 일꾼이 옛 언약의 일꾼보다 더 위대한 걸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10절 이렇게 나왔습니다.
9절부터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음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영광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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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영광된 것은 바로 성령으로 움직이는 이 새 언약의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람들에 의해서 천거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인도해 주시고 천거해 주시고 너희는 내 편지다. 그리스도의 편지다. 그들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그 역사를 통해서 새 언약의 일꾼의 그 사역의 그 열매가 나타나는 걸 얘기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 주님, 새 언약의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저들의 걸음을 한 발짝 더 내디뎌서 은혜의 자리, 응답의 자리, 기적의 자리, 영광의 자리, 하나님 저들이 나가며 하나님의 풍성을 경험하게 하소서. 그리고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새 언약의 일꾼 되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옆 사람 인사, 새 언약의 일꾼이 되십시다. 자, 새 언약의 일꾼이 이제 뭔지 아시겠죠? 예. 모르는 사람 손 들어요. 다시 한번 설교할 테니까. 자, 우리 찬송 간증하겠습니다. 주의 약속하신 그거 있죠. 말씀 그거 한번 찾아봐요. 몇 장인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몇 장? 500 546. 예, 546 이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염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